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아가서 일 장 사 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는 디모데전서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어, 은혜를 나누고 있는데, 에, 우리는 이 오늘은 이제 거짓이 없는 믿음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에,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거짓이 없는 믿음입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은 기적을 창출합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은 능력을 나타냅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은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는 권세와 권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빌립보서 이 장의 예수님의 영성을 여러분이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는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이것이 거짓이 없는 믿음입니다. 응? 믿음이 없어서 믿습니다, 믿사옵나이다, 믿사옵나이다, 이렇게 한다고 해서 믿음이 생겨지는 게 아니라, 어? 예수님을 사랑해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거늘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이거늘, 이렇게 말씀했기 때문에, 예? 우리가 예수로 난 말미암아 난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어졌을 때에, 예? 이 같은 믿음이 사람들의 병들어 있는 것을 기도할 때 완전히 낫게 하는 놀라운 능력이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어, 사람들은 병을 고치면 그것은 병원에 나가, 병원에 나가서 고치지, 교회에서는 말씀이나 듣지 뭔 병을 고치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러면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에 사도들이 행했던 이 놀라운 기적은 과연 무엇입니까, 여러분? 응? 믿음으로 우리는 기적을 창출해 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도 보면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이렇게 기록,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합니다, 여러분. 어? 근데 가짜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면 거짓 있는 믿음도 있다는 얘기 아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어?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여, 여러분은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침궁의 사랑으로, 어? 예수님이 계신 그 침궁 안으로 들어가셔가지고 거짓이 없는 사랑, 본질인 이 사랑을 가지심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와 같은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게 하시는 상을 여러분들에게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해지는 상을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주실 것이니, 예? 뭐 교회 와서 뭔 축복을 받냐? 어? 뭐 교회 와서 뭔 저, 어? 예언을 받냐? 교회 와서 뭐, 어, 저 문제 해결을 받냐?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의 말을 믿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그 상을 다 받아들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지셔야만 될 줄로 믿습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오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응? 하나님을 믿고 이 산더러 들리어 저 바다에 던지라 하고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거짓이 없는 믿음이 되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난다잖아요. 기적이 일어난다잖아요. 어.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의심하지 않는 믿음, 말씀에서 나오는 믿음, 음? 선한 양심에서 나오는 믿음, 청결한 말, 청결한 마음에서 나오는 이 믿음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은 아무나 가질 수 없습니다. 침궁에 들어가서 어? 우리 신랑 되신 예수님과 은밀한 교제를 나누는 그와 같은 자들만이 그리스도의 신부가 될 수가 있게 되어지고, 그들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능력의 사람들이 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느니라. 이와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하나님께 당당히 나아감을 얻는다 했습니다.
어? 하나님 앞에 나가서 어? 뭐 축복을 달라고 기도하기도 부끄러운 그런 신앙인이 되어서 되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가서 아버지, 어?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가졌나이다. 신랑을 내가 가졌나이다. 신랑의 말씀을 내가 가졌나이다. 응? 나는 마음이 청결하여 내 눈이 띄어졌고 내 귀가 뚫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영계를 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음, 손에 기름 부음이 나타납니다. 발에 철장 권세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내 발로 밟는 곳에 악한 원수마귀가 질그릇 부서뜨려지듯이 다 바사삭거리면서 부서집니다. 내 손이 가는 곳에 기적과 이사와 표적이 나타납니다. 어, 예수님, 내 입에서 주님의 음성이 나옵니다. 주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어? 아, 이러면서 어? 다 아버지께 당당히 여러분이 에? 신령한 것을 구하실 때, 여러분들이 신령한 것을 구하시면 여러분의 영혼이 잘되니 범사도 잘되고 강건해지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 영혼이 잘됨으로 말미암아 그 해에 백 배나 잘되는 축복을 우리가 받은 것이 과연 그것이 샤머니즘입니까? 음? 그것이 잘못된 기도입니까? 그것이 잘못된 신앙입니까? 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은 헛된 말입니다. 헛된 말. 성경에 있는데 성경에 없는 말을 하잖아요. 그런 헛된 율법의 말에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 헛된 문자의, 문자의 말씀에 빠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어. 저희가 헛된 말에 빠져서 어? 주님의 진실된 말을 믿지 않습니다. 어떤 것이 진짜인지를 분별해야 되는데 어떤 것이 진짜인지를 분별하지 않고 무조건 아멘으로 다 받아 먹습니다. 음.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어떤 것이 진짜인지, 어떤 것이 진짜 거짓이 없는 믿음인지, 어? 우리는 정확하게 영분별을 하고 말씀에서 나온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을 믿음으로 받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헛된 신화인 이 전설에 빠지고 헛된 신념, 신념인 율법에 빠지고 어? 없어질 육인 이 헛된 것에 빠져가지고 하나님의 유업을 받지 못하는 그와 같은 어? 예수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들이 된다면 얼마나 불쌍한 것입니까, 여러분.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우리는 옛 신화를 버립시다. 족보를 버립시다. 전통을 버립시다.
응? 전통은 뭐가 전통이에요? 구약시대의 성경, 구약 성경으로 구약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거, 그때는 문자만 믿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셔서 어, 이천 년경에 이 성경 육십육 권을 다 인봉을 쳐버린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어, 밖에 얘기가 있고 안에 얘기가 있다고 했어요. 이사야 이십구 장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응? 이 두루마리 성경책을 주면서 유식한 자들에게 읽으라 하니 이 성경이 봉하여졌으니 우리는 읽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또 무식한 자들에게 주면서 이 성경을 읽으라 하니까 우리는 무식해서 도대체 이 성경이 봉해져 있어가지고 읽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음. 또 선지서에도 보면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음? 에스겔 선지자가 딱 보니까 어? 두루마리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기록이 되어 있더라. 음? 그래서 안에 뭐라고 써 있는지 이렇게 들여다보았더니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들이 기록이 되어 있더라. 이렇게 어? 기록하고 있잖아요. 어? 예. 계시록 오 장에도 보좌에 앉으시니 오른손에 책이 있는데 안팎으로 썼고 일곱인으로 봉했다 이잖아요. 어? 어? 이걸 누가 어, 인봉을 떼거나 펴거나 볼 리가 없기로 어, 기, 어, 요한이 슬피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하나가 나타나서 말하기를 요한아 울지 말으라. 응? 어린 양 대신 예수께서 이기셨으니 그가 이 인봉을 떼시고 그걸 보, 보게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응? 거짓이 없는 믿음으로 나는 사랑, 이 사랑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상을 다 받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